우리 노화에 관심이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그 노화가 나이가 점진적으로 들어가면서 천천히 진행되는 게 아니라 어떤 나이가 되면 확 진행되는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혹시 그 나이를 앞두고 계신가요? 어, 내가 노화된다는 전조 증상이나 신호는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예방할 수 있는지 오늘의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꼬맹이부터 할머니가 되기까지 우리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천천히 진행한다고 알고 계시죠? 이때까지는 그랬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천십구 년에 스탠포드 대학에서 노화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만 십팔 세부터 구십오 세까지 사천이백육십삼 명을 대상으로 혈액을 채취해서 혈장 안에 단백질 농도를 쟀습니다. 그 단백질은 노화에 기여한다고 알려진 단백질이었는데요. 이천구백이십오 개의 혈장 단백질을 측정해서 연령의 어느 부분에서 그 노화 단백질이 급속히 증가하는지를 밝혀낸 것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노화 단백질이 갑자기 올라가는 연령대 세 개의 피크가 보이시죠? 첫 번째 피크는 삼십사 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피크는 육십 세이고요. 세 번째 피크는 칠십팔 세로 나왔습니다. 복잡한 숫자는 기억하실 필요가 없겠고 약 한 삼십오 세, 그 다음에 육십 세, 팔십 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나이가 되면 누구나 갑자기 노화가 확 진행한다는 겁니다. 일생의 나이에 따른 노화의 정도를 제가 그래프를 적립식으로 그려봤는데요. 삼십사 세까지는 그럭저럭 괜찮게 젊게 살다가 그때 갑자기 노화가 돼서 진행이 되고요. 육십 세까지는 비교적 찬찬히 이런 노화가 진행되다가 육십 세에도 급격하게 노화가 오시고 칠십팔 세가 되면 다시 한번 급격한 노화가 오면서 죽음을 앞두고 좀 더 가까운 시점으로 다가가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지 않다가 어떤 특정 연령이 되면 눈에 보이게, 눈에 띄게, 누구나 알아보게, 내가 어쩔 수 없이 무분별하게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전에 아무런 전조 증상이 없고 사인이 없을 때 내가 그 나이에 대비해서 예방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노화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체중도 그렇다는 거 혹시 아시나요? 체중도 우리가 오늘 케이크를 먹고 내일 아이스크림을 먹었다고 해서 바로 느는 것이 아닙니다. 과한 거를 계속 열량을 축적하다 보면 갑자기 훅 늘어나는 시기가 있고요. 또 절제가 안 되고 그러다 보면 또 갑자기 거기서 늘어납니다. 자, 그것은 우리 몸의 생체 반응이 어떤 외부의 변화에 대해서 그때그때 모든 사실을 반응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일정 기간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버티는 기간이 있다는 거고, 그 버티는 힘이 모자랄 때 마치 체중이 늘고 체중이 빠지고 노화가 진행되는 것처럼 갑작스러운 그런 변화가 초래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노화의 정도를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측정하는 방법은 단 한 가지, 이제 텔로미어의 길이를 보는 것인데요. 자, 텔로미어란 것이 무엇이냐면 어, 우리 몸의 염색체, 이제 유전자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는 염색체죠. 염색체 끝에 붙어서 이 유전 정보가 손상되지 않고 세포 복제에 잘 활용되도록 하는, 세포 복제와 생명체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구조입니다. 텔로미어의 길이는 태어날 때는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되다가 사망을 하는 시점에는 오 킬로베이스 정도로 절반 정도가 감소하게 되는데요. 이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삼십사 세, 약 사십 세 무렵에 육 점 칠, 그리고 확 노화되는 육십 세 무렵에 육 점 일, 그리고 팔십 세 무렵에 오 점 오가 되다가 오 점 영 정도가 되면 이제 사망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궁금하지 않으세요? 무엇이 우리 갑자기 이렇게 노화를 초래할까요? 자, 여기에는 사실은 아직까지 분명하게 밝혀진 가설은 없고요. 다만 이제 노화를 저희가 오랜 시간 연구를 하는 학자들의 어떤 이론적인 백그라운드를 보시면, 그림을 보시면 우리가 아기 때부터 이제 노화가 진행될까지 십 세, 이십 세, 삼십 세 정도가 될 때까지 노화가 빨간색으로 표현된 부분이 노화거든요. 노화의 부분이 점점 점점 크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것이 어떤 특정 상황이 되어서 스트레스가 극심하다든지 어떤 질병이 찾아왔다든지 나쁜 습관이 너무 축적됐다든지 하면 어떤 역치라는 그 선을 넘게 됩니다. 그럼 그 선을 넘게 되면 노화가 급속하게 진행이 돼서 온 전신의 노화가 갑자기 빨간색으로 장식이 됐죠. 이것이 아마도 네이처 메디슨에 실린 그 논문에서처럼 삼십사 세, 육십 세, 칠십팔 세 갑자기 노화가 일어나는 원인이고, 그 노화의 과정은 하루아침에 그 나이가 돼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역치를 넘기까지 어떤 그런 과정의 축적 때문에 진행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역치를 다시 낮추면 어느 정도는 노화를 다시 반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전신의 노화가 있지만 우리는 피부의 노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피부의 노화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세포의 기질을 만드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노화라고 합니다. 세포의 기질에는 그 유명한 콜라겐이 존재하는 것이고요. 콜라겐뿐만 아니라 엘라스틴 섬유, 그다음에 세포의 기질, 여러 가지 물질들을 만드는 것이 섬유 아세포입니다. 자, 그림에서 보시면 섬유 아세포가 점점 나이가 먹게 되면 콜라겐을 합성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콜라겐 생성량이 떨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세포 이씨엠, 세포의 기질, 콜라겐을 포함한 세포의 기질의 성분이 감소하는 것이고요. 아래쪽으로 그거보다 더 진행이 돼서 노화된 섬유 아세포가 되면 오히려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엠엠피, 즉 콜라겐을 녹이는 효소를 활성화시킴으로 인해서 오히려 만들어낸 콜라겐을 더 약화시키고 세포의 기질을 더 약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어느 정도까지는 섬유 아세포가 기능을 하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콜라겐 합성도 확 떨어지고 콜라겐을 파괴하는 그런 효소의 작용도 늘어나면서 갑자기 피부 노화가 진행되는 기전이라고 하겠습니다. 좌측은 싱싱하게 활동을 잘하는 젊은 섬유 아세포가 되겠고요. 세포가 이제 쫙쫙 늘어나 있고 그 늘어난 꼭지점에는 만들어낸 콜라겐이 아주 탱탱하게 섬유 아세포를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점차 점차 섬유 아세포가 노화되면 그 세포의 각들이 다 없어지면서 만들어진 콜라겐도 부실부실하고 부실한 콜라겐을 잘라내는 엠엠피라는 효소가 작동을 하면서 이 세포는 영구적인 노쇠의 과정에 접어들게 되겠습니다. 확 늙는 누군가가 있는 게 아니고요. 누구나 확 늙는 시기가 평생 사면에 있다는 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그럼 그 나이 때만 조심하면 될까요? 삼십사 세 고비를 넘었으면 육십 세까지, 그 다음 고비인 팔십 세까지 각 단계별로 미리 준비하고 관리해야 됩니다. 노화가 가속되는 나이까지 전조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그 시기에 그럼 어떤 관리를 하면 될까요? 갑자기 가속되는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해서 오늘 일상생활과 스킨케어 두 가지 축에서 말씀드리는데 각 네 가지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상생활에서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한 식사입니다. 자, 내가 무엇을 먹는가가 나의 운명을 만든다, 내가 누구인지를 만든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독소가 되는 여러 가지 정제 탄수화물이나 아니면 고지방 음식이나 고온으로 가열한 음식은 당독소를 만들어내고 또 인슐린 저항성을 초래하고 그다음에 코티솔이라는 염증성 호르몬을 많이 분비해서 피부를 계속 만성 염증 상태, 손상을 누적하는 상태로 만들면서 노화를 촉진합니다. 따라서 건강한 식사를 유지하는 것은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해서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신체 활동입니다. 제가 어떤 운동을 해야 콜라겐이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요. 운동을 함으로써 활성산소를 줄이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또 마이오카인이라는 피부에 도움이 되는 이런 호르몬을 분비해서 피부 노화를 예방할 수 있다는 영상을 찍은 바가 있는데요. 신체 활동은 그런 면에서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상당히 중요합니다. 헬스클럽을 끊고 어디를 등산을 가서 몇 시간씩 하는 운동도 좋지만 사실은 우리 그런 운동을 매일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매일 앉으나 서나 앉아서 하는, 제가 가자미근 운동 소개시켜드린 바가 있죠. 매일 앉아서 하는 운동, 서서 하는 운동, 그리고 화장실 갈 때도 다른 층으로 걸어가고 계단으로 올라오고 일상생활에서 운동의 그런 포인트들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저축하는 습관으로 신체 활동량을 늘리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적당한 수면인데요. 자, 수면 시간에는 우리 몸이 휴식을 취하면서 그동안 쌓인 독소나 염증들을 수정하고 고쳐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열두 시가 넘어서 올빼미형으로 잠을 자지 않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또 수면을 계속 끊어서 하신다던가 아니면 수면을 하시는데 휴대폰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보면서 깊은 잠을 못 주무시는 것도 수면의 그런 신체 보호 기능을 깨면서 피부 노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수면과 안전한 수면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자, 네 번째, 내 피부를 노화시키고 망가뜨리는 주범으로서 음주와 흡연이 있겠는데요. 우리가 이십 대, 삼십 대 이제 성인이 되면서 음주와 <laughs> 흡연을 접하면서 굉장히 즐겁죠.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 음주와 흡연의 폐해가 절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신 술이 내 육십 세 얼굴을 결정한다고 생각하시고 젊은 시절이라도 음주와 흡연은 절제를 하시는 것이 피부 건강을 위해서 필수적입니다. 자, 다음은 구체적인 스킨케어가 되겠는데요. 내가 늙지 않은 피부가 되려면 뭘 발라야 되냐고 <laughs> 말씀을 많이 하세요. 어떤 제품을 발라야 되냐고. 유튜브를 보다 보면 제품 소개나 광고가 많고 비교하는 영상들이 상당히 조회수가 높고 인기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 제품을 바르면 누구나 피부가 좋아지고 동안이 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피부를 보호하는 기본적인 원칙을 꼭 지키시되 어떤 제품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원칙을 지키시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는 자외선 차단입니다. 항상 강조드리는 바고요. 삼백육십오 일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해가 드나 안 드나 실내에 있으나 실외에 있으나 매일매일 꼭 발라주셔야 되고 작용 시간이 우리가 바르는 용량으로는 서너 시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꼭 수시로 보충해서 발라주셔야 됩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발랐다 하더라도 야외에 계실 때는 모자나 선글라스나 양산 같은 물리적 차단도 꼭 같이 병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보습인데요. 물이 없이는 인간은 살 수 없고 내 세포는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피부를 채워주는 내 혈액에서 공급되는 수분, 물을 잘 드셔야 되고요. 그 물을 머금을 수 있는 함습제, 저는 항상 나노 물질의 히알루론산을 권유드리는데요. 그 제품을 써주시고, 밀폐제는 본인의 피부 타입에 맞게 피부 장벽 성분이 강화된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성분이 보완이 된 그런 밀폐제를 가능한 수시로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메이크업인데요. 남을 위해서 예쁘게 보이기 위해 메이크업을 할 것이냐, 아니면 내 피부를 위해서 메이크업을 약하게 또는 하지 않을 것이냐, 전 선택하시라고 보통 환자분한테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메이크업을 하는 건 사실 남이 보라고 하는 거고, 메이크업을 아낌으로 해서 보호하는 거는 나를 위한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메이크업은 메이크업 제품 자체로서 피부를 많이 자극하는 바가 있고, 하루 종일 메이크업에 피부를 갇혀있게 하고요. 메이크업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나 보습제를 틈틈이 발라줘야 되는 그런 과정이 좀 어려워짐으로 해서 피부 손상을 가속화시킵니다. 따라서 메이크업은 꼭 필요할 때만, 그리고 꼭 필요한 제품만 발라서 피부를 항상 편안한 상태로 휴식을 시켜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 메이크업과 연관된 것인데, 메이크업을 하면 이중 세안을 꼼꼼하게 해야 되고 유분인기가 많은 클렌저를 써야 되고 해서 과한 세안이 되기가 쉽습니다. 세안은 지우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장품이나 오염물을 지우겠다고 내 피부 장벽을 해쳐서 지켜야 될 것을 잃지 않으시도록 항상 지키는 원칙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면서 세안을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이제 확 늙는 사람들의 공통점, 우리가 확 늙는 현상을 피하고 싶잖아요. 나도 확 늙는 사람입니다. 무조건. 네, 그래서 확 늙는 시점이 오기 전에, 삼십사 세가 되기 전에, 육십 세가 되기 전에, 칠십팔 세가 되기 전에, 그 이전에 삼십 년, 이십 년, 이십 년을 어떻게 사느냐가 내가 확 늙는 시기를 어떻게 보존할 수 있느냐가 됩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하루에 커피값 오천 원만 아끼면 일 년에 내 피부를 관리하고 치료할 수 있는 비용 정도는 됩니다. 자, 커피 한 잔 아껴서 내 피부를 건강하게, 물론 매일매일의 노력이 수반이 되면 좋지만 바쁜 일상을 살면서 우리가 피부 건강을 위해서 놓치는 순간들이 많이 축적되게 되면 결국 나도 그 나이가 됐을 때 확 늙는 부류에 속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커피값 아껴서 모은 돈으로 가끔씩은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피부과 방문해서 나의 피부의 문제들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그 피부를 개선시키거나 또 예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치료들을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자, 여러분 피부 좋아지고 싶으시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셨죠? 그렇다면 좋은 피부를 위해서 좋아요, 구독 <laughs> 눌러주시면 제가 여러분의 피부를 위해서 더 좋은 영상을 많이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피부를 꿰뚫어보는 피부인사이드의 내분비내과 전문의 한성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